자, 실전 일 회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개념부터 잠깐 짚고 가면요. 우선 외심. 외심이면 이등변 삼각형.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돼 있다면 이렇게 수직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 내심은요, 얘는 각의 이등분선. 그쵸? 이렇게 삼각형이 있을 때, 삼각형이 있을 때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각의 이등분선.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자, 일 번 먼저, 먼저 여기, 여기 삼각형을 다 이렇게 그려보고, 그려보면은 이 전체 큰, 전체 큰 원의 중심이 여기 있네요. 그러니까 얘는 외심 문제예요. 외심. 외심 문제니까 에이씨 중점. 항상 중심이 되는 거 틀렸고요. 에이씨 중점은 아니에요. 얘는 직각삼각형일 때는 답이 돼요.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직각삼각형. 네, B에서 내린 수선의 발. 얘도 틀렸네요. 그 다음에 B의 이등분선과, 그쵸? 얘는 이 말 나오는 순간 틀렸네요. 각이 이등분선이니까 에이씨의 교점 틀렸네요. 그 다음에 각이 이등분선 틀렸고요. 어, 수직 이등분선 나오네요. 외심의 답은 수직 이등분선입니다. 답은 오 번이요. 어, 여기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물어보네요. 자, 우선은 색칠된 부분의 넓이인데, 아, 전체 넓이는 삼십이라고 주어졌네요. 그러니까 요만큼 여기 삼각형 오에이비 요만큼, 요만큼의 넓이, 그쵸? 얘는 외심이니까 먼저 여기도 사 센티미터예요. 왜냐면 여기, 여기 길이 여기 똑같으니까. 그 요만큼의 먼저 넓이는 어, 팔 곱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럼 십이가 나오네요. 십이. 삼십이에서 십이를 빼면 이십. 그러니까 여기 나머지 여기, 여기 파트, 여기 파트, 여기 파트의 넓이는 이십. 그쵸? 이십이 되고, 근데 자, 외심은 수직이 여기 여기 길이 같고요. 여기 여기 길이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넓이의 절반 요만큼이 여기 넓이의 절반 요만큼이, 그쵸? 그러니까 요 이십 넓이의 절반이겠죠? 이분의 일로 답은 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이요. 자, 외심이라는 단어가 나오네요. 외심의 단어 길이 같고요, 같고요, 같고요. 그럼 여기도 사 센티미터네요. 사 센티미터네요. 그 외접원, 요런 큰 원이겠죠? 이런 큰 원, 큰 원이기 때문에 어, 어, 반지름은, 반지름은 얼마가 되니? 어, 사가 되고요. 그럼 둘레 길이는 이 파이 곱하기 사, 팔 파이.